지난 영상까지 우리가 미분계수와 도함수를 배웠는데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부터는 배운 도함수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어, 도함수를 활용하는 여러 가지 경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함수의 활용은 크게 일곱 가지 정도로 나누어서 보려고 해요. 접선의 방정식, 평균값의 정리, 함수의 증가와 감소, 함수의 극대와 극소, 함수의 그래프, 방정식과 부등식의 활용, 속도와 가속도 등으로 나누어서 도함수의 활용을 알아볼 텐데요. 자, 이번 영상은 도함수의 활용 첫 번째 영상이니까 접선의 방정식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함수의 활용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이 어떤 곡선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어떤 점에서의 미분계수는 바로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같다라는 기하학적 의미가 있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전에 먼저 우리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기본 공식부터 알고 있는지 확인해야겠습니다. 자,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기본 공식은 먼저 기울기가 주어지고 지나는 점의 좌표가 주어졌을 때 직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y 마이너스 지나는 점의 y좌표는 기울기 곱하기 x 마이너스 x좌표로 구한다는 거, 요거를 여러분이 먼저 기억하고 있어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문제들을 풀 수 있겠죠. 접선이 어차피 직선이니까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공식을 기억하고 있어야 도함수를 이용해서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기울기가 m이고 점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m 곱하기 x 마이너스 엑스 원으로 구한다라는 것을 기억했으니까 도함수를 이용해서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것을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x가 a일 때 요 곡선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그런다면 x가 a니까 그에 따른 y좌표는 f 프라임 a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리고 그때의 기울기는 f 프라임 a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미분계수가 바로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같으니까. 자, 그럼 기울기와 지나는 점의 좌표가 주어졌으니까 직선의 방정식을 완성할 수 있겠죠? 자, 여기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함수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미분 가능할 때 곡선 y는 에프엑스 위에 있는 점 a, 에프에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써볼게요. 자, 직선의 방정식 구할 때 y 마이너스 와이원은 엠엑스 마이너스 엑스원, 이때 와이원과 엑스원은 바로 곡선 위에 있는 점 엑스원, 와이원이었죠. 자, 그러니까 a가 엑스원이 되는 거고 에프에이가 와이원이 되겠죠. 그래서 와이원 자리에 에프에이를 써주고 기울기 자리에는 에프프라임 에이, 미분계수를 써주면 되겠죠. 그리고 엑스원 자리에는 a를 써서 이렇게 a, 에프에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와이 마이너스 에프에이는 에프프라임 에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문제들을 풀어볼 텐데요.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문제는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옵니다. 먼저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물어보는 유형, 두 번째 유형은 기울기를 알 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유형, 마지막 세 번째 유형은 곡선 밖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유형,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자, 당연히 곡선 위에 있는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게 가장 쉽겠죠? 자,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곡선 y는 x제곱 플러스 x 위에 있는 점 일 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그랬습니다. 자, 접선의 방정식은 바로 직선의 방정식이죠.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는 지나는 점의 좌표와 기울기가 필요합니다. 자, 지금은 지나는 점의 좌표는 아는데 기울기는 아직 모르죠? 기울기는 바로 도함수를 이용해서 구하면 되겠죠? 자, x가 일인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거니까 x가 일일 때의 기울기 바로 f 프라임 x에다가 일을 대입한 f 프라임 일의 값이 기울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곡선의 식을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x라고 놓고 이것을 미분합니다. 그러면 에프프라임 x는 이 엑스 더하기 일이 되니까 이때 에프프라임 일의 값은 삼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기울기가 삼이면서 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바로 요 곡선의 일 콤마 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완성해 봅시다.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기울기 m 곱하기 x 마이너스 엑스 원으로 계산하면 되겠죠? 자, 이제 이 식을 정리해 볼게요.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 이항하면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곡선 위에 있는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그럴 때는 도함수를 이용해서 기울기를 구한 후 요 점과 기울기가 요렇게 되는 직선의 방정식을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유형에서는 기울기를 알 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입니다. 자, 문제를 먼저 읽어볼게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일에 접하고 기울기가 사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도 결국 직선의 방정식이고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지나는 점의 좌표와 기울기가 필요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에서는 지금 지나는 점의 좌표를 모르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지나는 점의 좌표를 x좌표를 a라고 한번 정해 볼게요. 그럼 y좌표는 뭐가 될까요? 네, 여기 x에 a를 대입하면 되니까 a제곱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지나는 점의 x좌표가 a라면 그때의 기울기는 네, 주어진 곡선을 미분해서 a를 대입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 주어진 곡선을 에프엑스라고 놓읍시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고 요거 미분하면 이엑스가 되고 거기에 x에 a를 대입하면 에프프라임 a는 이에이가 되는데 기울기가 얼마여야 한다? 네, 사여야 한다 했으니까 요 A에서의 미분계수가 사와 같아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A가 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A가 이라는 것을 알았으니까 지나는 점의 좌표도 우리가 구체적으로 써줄 수 있겠죠. 이, 삼이라고 써주면 이제 기울기가 사면서 이, 삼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바로 요 곡선에 접하면서 기울기가 사인 접선의 방정식이 될 수 있겠죠. 자, 우리 식을 만들어 봅시다. 직선의 방정식 구할 때는 항상 y 마이너스 와이 원에다가는 삼을 대입하고 는 기울기 사라 그랬으니까 사 써주고 x 마이너스 이라고 써주면 되겠죠. 자, 이제 이거 정리합시다. y는 사 엑스 마이너스 팔이고 마이너스 삼을 이항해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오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울기를 알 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려고 할 때는 지나는 점의 좌표를 모르니까 지나는 점의 x좌표를 이렇게 a라고 정해서 지나는 점의 좌표를 정해주고 기울기가 사가 될 수 있도록 식을 계산해주면 지나는 점의 좌표를 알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시면 되겠어요. 마지막 세 번째 유형은 곡선 밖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유형인데요. 자, 여기 나와 있는 문제를 한번 볼게요. 원점에서 곡선 y는 x제곱 플러스 일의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자, 접선의 방정식도 결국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는 기울기와 지나는 점의 좌표를 알아야 한다라고 했었죠. 자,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적극적으로 지나는 점의 좌표와 기울기를 정해야겠습니다. 자, 그런데 원점에서 이 곡선에 그은 접선이 지나는 점의 좌표를 먼저 정해볼게요. 자, 선생님은 x좌표를 a라고 먼저 정하니까 y좌표가 a제곱 플러스 일이라고 네, 요렇게 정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지나는 점의 좌표를 정해주면 기울기는 무엇이다?
네, 바로 에프 프라임 에이죠. 그래서 지나는 점의 좌표만 정해주면, 지나는 점의 x좌표만 정해주면 y좌표 따라서 정해지고 기울기까지 따라서 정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어떤 점을 지나는지 지나는 점의 좌표를 모를 때는 지나는 점의 x좌표부터 내가 정해주면 y좌표 결정되고 기울기도 결정되니까 먼저 x좌표부터 용감하게 정해보도록 하겠어요. 자, 그러면 에프 프라임 에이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먼저 주어진 곡선을 에프엑스는 엑스제곱 플러스 일이라고 바꾸고 미분하면 에프 프라임 엑스는 이엑스가 되죠. 자, 그럼 에프 프라임 에이는 이에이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기울기와 지나는 점의 좌표를 알았으니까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완성해 볼까요? y 마이너스 와이 원이니까 에이제곱 플러스 일이 되고 는 기울기 이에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엑스 원 a를 대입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완성한 직선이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 원점을 지나야 합니다. 그 말은 원점을 여기다 대입하면 식이 성립해야 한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원점을 대입합시다. 그러면 x에도 영을 대입하고 y에도 영을 대입해야 하니까 식은 마이너스 에이제곱 플러스 일은 이에이 곱하기 x가 영이 되어서 마이너스 에이만 이렇게 남았죠. 자, 요거 곱하기 해가지고 여기도 마이너스 분배해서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은 요거 곱하면 마이너스 이에이의 제곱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에이제곱은 왼쪽으로, 숫자는 오른쪽으로 이항합시다. 그러면 에이의 제곱은 일이 되어서 에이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에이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되었으니까 지나는 점의 좌표가 일 콤마 이랑 마이너스 일 콤마 이 요렇게 두 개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우리 원점에서 이 곡선에다가 접선을 그으면 몇 개가 그어지는지 한번 그래프를 이용해서 알아볼게요.
자, 먼저 x축, y축을 이렇게 그려놓고 y는 x제곱 플러스 일은 이 차 함수 y는 x제곱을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이렇게 평행이동한 그래프죠. 자, 원점에서 요 곡선에 접선을 그으면 네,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이렇게 두 개가 그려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요쪽으로 요렇게 하나, 또 요쪽으로 요렇게 하나, 요렇게 두 개가 그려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나는 점의 좌표가 두 개가 생기는 것이 맞는 것이죠. 자, 그러면 지나는 점의 좌표가 일 콤마 이가 될 때의 기울기는 이가 되고 마이너스 일 콤마 이가 될 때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기울기가 이이면서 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하나 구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면서 마이너스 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그렇게 두 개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씩 해볼게요. 먼저 요거부터 구하면 y 마이너스 이는 기울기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이니까 정리하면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이인데 이항하면 없어지니까 y는 이엑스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거 가지고 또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두 번째 직선의 방정식은 y 마이너스 이는 기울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엑스에다가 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없어지니까 이걸로 끝. 자, 요게 바로 기울기가 음수니까 y는 마이너스 이엑스라는 직선이 될 것이고, 요 직선이 기울기가 양수니까 y는 이엑스라는 직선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오늘 도함수의 활용 첫 번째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때 도함수를 이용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x는 a에서의 미분계수가 바로 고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같다라는 미분계수의 기하학적 의미 때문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또 기울기와 지나는 점의 좌표를 알 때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 꼭 기억하시고 세 가지 유형으로 구했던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문제들도 유형별로 어떻게 풀었는지 잘 기억해 두셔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